핸들 커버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. 실리콘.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. 처음 봐가지고 아, 이거 장착하기 되게 쉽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이거 인터넷에서 이걸 얼마 주고 사더라? 7,000원인가? 되게 싸요. 6,000원인가 7,000원인가. 이거 쭉 당기네. 그냥 당겨서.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것 때문에 제가 다른 거는 핸들 커버를 설치하려고 그러면은 엄청 힘들잖아요. <laughs> 다 됐어 이거. 이야, 신기하다 이거. 그렇게 조정만 해주면 되네 이렇게. 아, 이런 부분이 좀 있긴 있네. 이게 이렇게. 근데 이거 딱 이렇게 미끈거리지는 않네. 좋네. 됐어, 됐어. 괜찮네. 가성비는 최고다 이거. 장착하기도 되게 간편했어요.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. 근데 이제 얘가 이쪽 부분이 이제 이렇게 좀 벌어지는 거. 딱 이렇게 아무러지지 않는다는 거. 그 외에는 뭐 감촉도 괜찮네요. 감촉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한번 봐봐요. 괜찮잖아. 그지? 그립감이 좋네. 그립감이 미끈거림이 없네. 미끈미끈 하는 게 없으니까. 원래 없을 때 이게 되게 미끈미끈하거든요. 미끈미끈해가지고 이게 미끄러워요. 미끄러운데 실리콘으로 딱 돼가지고 미끄덩거리는 게 전혀 없어지네. 괜찮네. 가성비로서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야, 이건 가성비는 최고다, 최고. 핸들 커버 실리콘으로 된 겁니다. 실리콘으로 된 거.